어, 여러분들이 공매 물건을 찾으실 때는요, 처음에 선택하셔야 되는 게 저 처분 방식을 먼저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경매 물건 같은 거 찾을 때는 처분 방식 같은 거 선택할 필요가 없었잖아요. 공매 물건을 여러분들 검색하실 때는 반드시 처분 방식을 먼저 선택을 하셔야 된다. 그 처분 방식은 두 가지가 있는데, 매각하는 방식이 있고 또 하나 임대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옥션원티비 임동석 교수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여러분들하고 부동산 공매에 대한 내용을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매 물건들 생각보다 알짜 물건들도 많고 저렴하게 살 수가 있는 물건들이 많은데, 하는 방법을 몰라서 또는 절차를 몰라서 아직까지 도전하지 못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들의 공매를 갖다가 쉽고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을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공매 물건을 투자하기 위해서는 온비드라고 하는 사이트에 접속을 하셔서 공매 물건들을 입찰 한번 해보실 수가 있는데요. 먼저 이 온비드 사이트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같이 한번 봐보면 이 온비드 메인 화면에 들어오셔서 일단 먼저 여러분들이 온비드에 오셔갖고 입찰하시려고 하면은 회원가입이 되어 있으셔야 되겠죠? 회원가입 먼저 하시고, 일단 여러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거는 회원가입을 하고 나셔서 반드시 공동인증서를 등록을 하셔야 입찰에 참여를 하실 수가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 공동인증서는 아마 여러분들 은행 거래를 하시면서 공동인증서들이 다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활용하시는 공동인증서는 온비드에서 활용 불가능한 공동인증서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온비드에서 입찰 가능한 공동인증서를 별도로 등록을 하셔야지만 입찰에 참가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 내용은 개인 명의로 입찰하실 때는 온비드 전용으로만 활용하시겠다. 그러면 일 년에 천백 원짜리 공동인증서를 발급받아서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전자거래까지 범용 가능한 공동인증서를 발급받으시려고 하시면은 일 년에 사천사백 원짜리를 발급받아서 등록을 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네이버 인증서가 있으시면은 어, 무료로 여러분들 등록하셔갖고 입찰에 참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개인 명의가 아니라 사업자나 법인 명의로 입찰하실 때는요, 또 전용 공동인증서를 등록을 하셔야 되는데요. 온비드 전용으로만 어, 이용하시려고 하면은 일 년에 만 천 원짜리, 그 다음에 전자거래 범용까지 같이 이용하시려고 하면은 일 년에 팔만 팔천 원짜리 공동인증서를 등록하셔야지만 입찰에 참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공동인증서까지 등록하셨다라고 하면은 입찰에 참가하실 수가 있는 준비는 다 끝나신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 온비드라고 하는 사이트를 조금 더 스마트하게 활용할 수가 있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온비드 메인 화면에 들어와 보시면은 상단의 카테고리에 부동산 카테고리 또는 동산 카테고리, 정보재산 공개 카테고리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공매 물건 투자할 때 가장 많이 투자하는 거는 부동산을 많이 투자하다 보니까 이 부동산부터 검색하는 요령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우스 스크롤을 부동산 홈에다 갖다 놓으시고 클릭을 하게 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물건을 검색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검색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조건을 입력해서 상세 조건 검색을 하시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위치를 봐서 이 지도 검색을 통해서 여러분들 물건을 검색하실 수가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상세 조건 검색을 통해서 여러분들 물건 찾는 요령을 간단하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공매 물건을 찾으실 때는요, 처음에 선택하셔야 되는 게 저 처분 방식을 먼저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경매 물건 같은 거 찾을 때는 처분 방식 같은 거 선택할 필요가 없었잖아요. 공매 물건을 여러분들 검색하실 때는 반드시 처분 방식을 먼저 선택을 하셔야 된다. 그 처분 방식은 두 가지가 있는데, 매각하는 방식이 있고 또 하나는 임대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 매각하는 방식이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그 부동산을 여러분들 낙찰 받아서 소유권을 취득하는 방식을 매각하는 방식. 근데 임대하는 방식이라고 하는 건 바로 뭐냐면요, 국가나 지자체 소유에 있는 부동산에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장사할 수 있는 권리도 이 온비드 사이트를 통해서 낙찰을 받으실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각하는 방식뿐만 아니라 임대하는 방식으로 통해서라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그런 방법들이 많다라고 하는 거고, 특히나 이 임대하는 방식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소액으로 창업을 한번 해보실 수가 있다라고 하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방식이라고 하는 거죠. 대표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국가나 지자체 소유에 있는 부동산인데 여러분들 거기 들어가서 장사할 수 있는 권리다. 가장 대표적으로는 우리가 지하철역에 가보시면은 그 지하에 지하 상가들 있잖아요. 그런 데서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장사할 수 있는 권리, 어, 여기서 이제 낙찰받을 수가 있고, 어, 제가 좀 강력히 추천드리는 그런 임대 물건들 같은 경우는 아, 국가에서 운영하는 뭐 도서관이나 문화센터 같은 데 가보시면은 꼭 일 층에 커피숍이 들어가 있다더라. 그런 커피숍 같은 경우는 그 센터를 이용하는 사람들에 대한 고정 수요가 받쳐져 있기 때문에 영업을 하기도 굉장히 괜찮고, 특히 임대료를 굉장히 저렴하게 들어가서 영업을 할 수가 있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인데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임대 물건을 낙찰받았을 때 가장 큰 메리트는 일단 권리금 없이 장사를 한번 시작해 볼 수가 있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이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가 아는 지인분들도 그런 식으로 도서관이나 문화센터에 있는 일 층의 커피숍을 다섯 개 이상 운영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어, 금도 일 년에 벌어들이시는 수익이 꽤나 되시더라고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 공매라고 하는 거는 매각하는 방식뿐만 아니라 임대하는 방식을 통해서도 수익을 낼 수가 있는 방법이 많다라고 하는 걸 반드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임대 방식을 통한 간단한 사례 하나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례를 같이 한번 봐보시면은 그 공매 관리번호는 이공이이 다시 일이공공 다시 공오사일구삼 번 사건입니다. 경매는 사건 번호라고 얘기하고요. 공매는 관리번호라고 얘기를 합니다. 소재지를 같이 한번 봐보면 서울특별시 강북구 수유동에 신관병동에 임대물건이 하나 나왔다. 그건 이제 수유동에 소재하고 있는 국립재활원이라고 하는 이 신관병동에 일 층에 임대할 수가 있는 물건이 공매 물건으로 나왔었다라고 하는 건데요.
물건 용도를 한번 봐보니까 상가 업무용 건물, 재산 종류를 보니까 국유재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처분 방식이 중요합니다. 그 처분 방식을 보니까 뭐라고 써 있냐면은 임대 이렇게 써 있죠. 즉 이 부동산을 여러분들이 낙찰받았을 때 소유권을 가져오시는 그런 부동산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국립재활원 일 층 상가 점포에 들어가서 장사할 수 있는 권리를 낙찰받으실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건데, 그 최저 입찰 가격은 얼마에 형성돼서 나왔던 물건인가? 바로 오백십사만 사천 원 정도에 형성돼서 나온 물건입니다. 저 가격은 일 년치 임대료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 금액보다 높은 금액에 낙찰을 받으시는 건데, 여러분들이 낙찰 받고자 하는 금액을 적어서 내시면은 일 년치 임대료를 갖다가 산정하셔서 입찰에 들어가게 되시는 거예요. 자, 그럼 그 재활원 건물에서 어떠한 자리가 공매 물건으로 나온 건가? 그 사진 한번 같이 봐보면 바로 이 신관병동 일 층에 그 로비에 그 커피숍을 운영할 수가 있는 자리가 임대 물건으로 나왔었던 겁니다. 여러분들 그 병원 같은 건물의 일 층 커피숍도 장사가 굉장히 잘 되는 거 알고들 계시잖아요. 그 병원을 찾아온 환자나 보호자들 뿐만 아니라 의사나 간호사들도 굉장히 많이 활용하는 커피숍들이 저런 병동 일 층 로비에 있는 커피숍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런 자리에 들어가서 장사를 하실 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저렴한 임대료로 큰 투자 비용 없이 창업을 한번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게 가장 큰 메리트가 되지 않을까. 여러분들이 임대로 나온 물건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관심을 한번 잘 가져보시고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물건을 검색하실 때는 용도를 선택해서 물건을 검색하실 수가 있다. 나는 이제 토지 물건을 투자할 것인가, 주거용 물건을 투자할 것인가, 상가용 물건을 투자할 것인가를 갖다 선택하시게 되면은, 특히나 이제 간단하게 토지를 한번 클릭해 보면은 그 토지 중에서도 임야를 선택해 볼 것인가, 대지 물건을 선택해 볼 것인가, 상세하게 여러분들 조건을 검색하셔서 물건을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셔야 되는 검색 방법 중에 하나가 이 소재지 위주로 검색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겠죠. 아, 내가 관심 있는 지역에 어떠한 공매 물건이 나와 있는가 궁금하시다라고 하면은 저 소재지에다가 주소를 검색하셔갖고 아, 물건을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 바로 뭐냐면은 이 공매 물건 같은 경우는 지분 물건들이 많아요. 어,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는데 이렇게 보다 보면은 그런 물건들이 지분 물건의 가능성이 크다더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이런 공매 물건 같은 경우는 지분 물건이 많다 보니까 그 공매 물건이 지분으로 나온 건지 전체가 나온 건지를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 만약에 나는 지분 물건을 투자하고 싶지가 않은 분들이 있으실 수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지분 물건 여부에다가 지분 물건 제외를 클릭하시고 물건을 찾게 되시면은 지분 물건은 안 나오고 다 전체가 나온 물건만 여러분들이 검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셔야 되는 건 바로 뭐냐면은 자산의 구분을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 공매 물건은 여러 가지 자산에 대한 종류가 있습니다. 국유재산도 있고 공유재산도 있고 압류재산들도 있는데 이런 재산마다 투자하는 방법들이 좀 다르거든요. 아, 그런 부분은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는 제가 조금 이따 뒤에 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온비드 사이트를 이용하실 때 알아두시면 좋은 꿀팁이 있다라고 하면 어떤 것들이 있는가. 먼저 부동산 물건을 검색하실 때 물건이라고 하는 카테고리 한번 눌러가 보시면은 이렇게 각 재산의 종류마다 여러분들의 물건을 찾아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좀 강력히 추천드리고자 하는 그런 검색 방법은 바로 뭐냐면은 신규 물건이 있죠. 아무래도 오래전부터 쌓여있는 물건보다는 신규로 나온 물건이 좋은 물건들이 좀 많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이 신규 물건들 위주로 검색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겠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 수의계약 가능 물건들이라는 게 있어요. 클릭 한번 해보면은 이 수의계약 가능 물건이라고 하는 건 바로 유찰이 일정 부분 이상 되었을 때 그런 부동산들은 굳이 경쟁 입찰을 하지 않고 최저 매각 가격에서 조금만 더 높은 금액으로 어, 금액을 제한 한번 해볼 수가 있는 물건들을 수의계약 가능 물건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이 수의계약 가능한 물건들은 쭉 한번 검토를 한번 해보시다가 관심 있고 괜찮은 물건이 있으면은 지금 나와 있는 최저 매각 금액보다는 조금 더 높은 금액으로 제안을 한번 해보고, 만약에 그 제안이 받아들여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도 굳이 경쟁하지 않고 저렴한 금액으로 공매 물건을 취득할 수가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수의계약 가능한 물건들을 갖다가 좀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보통 이 수의계약이 가능한 물건들은 유찰이 많이 된 물건들이 수의계약 가능한 물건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무래도 유찰이 많이 됐다라고 하면은 물건적인 투자 가치가 없기 때문에 유찰이 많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될 수도 있지만, 막상 물건들 한번 찾아봐 보면은 괜찮은 물건인데도 이유 없이 유찰된 물건들도 더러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런 물건들을 옥석을 잘 가려내서 투자할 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굳이 경쟁하지 않아도 좋은 물건을 싸게 살 수가 있는 방법이 이 수의계약 가능한 물건들이니까 여러분들 관심 깊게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방금 전에 배웠었던 그 임대 물건 같은 거를 많이 찾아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 공공기관 임대 물건 클릭 한번 해보면은 이렇게 임대하는 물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죠. 보니까 뭐 어떤 군부대 내에 있는 식당도 나와 있고, 보니까 땅도 임대할 수가 있는 물건도 나와 있고, 여러 가지 임대할 수가 있는 물건들의 종류가 많거든요. 여러분들 혹시라도 창업을 한번 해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임대 물건도 굉장히 재밌고 괜찮은 물건들이 많이 나오니까 관심 있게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온비드 사이트를 이용하실 때는 이 테마 물건이라는 걸 한번 클릭해 보시면 좋습니다. 이 테마 물건 한번 클릭해 보면은 이 온비드 사이트를 통해서 사람들이 많이 보고 있는 물건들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두고 있는 물건들이라고 하면은 좋은 물건의 가능성이 크겠죠. 먼저 이제 관심 물건 베스트 이십을 한번 봐보면은 이 온비드 사이트를 통해서 사람들이 관심 물건으로 많이 등록하는 물건의 순위 이십 위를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봐보면은 일 위에는 인천에 있는 아파트, 이 위는 뭐 용산에 소재하고 있는 단독주택, 이런 식으로 물건에 대한 내용들이 올라와 있죠. 예, 여러분들 이렇게 물건 한번 클릭해 보시면은 사람들이 관심 많이 갖고 있는 물건들, 또 이제 좋은 물건들이 가능성이 크니까 그런 물건들을 여러분들 한번 봐보실 수가 있겠다. 보니까 아까 전에 그 임대 물건이 지금 일 위에 빛나고 있네요. 아무래도 좋은 자리에 임대 물건이 나와 있는지 사람들이 좀 많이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의정부에 있는 다세대 빌라, 아까 전에 관심 랭킹 이십 위에 들어가 있었던 용산구에 있는 주택 같은 경우는 여기도 올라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이제 사람들이 많이 보고 있는 물건들은 좋은 물건일 가능성이 크니까 여러분들 이 테마 물건 란에 갖다가 잘 이용하셔갖고 물건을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온비드 사이트를 통해서는요, 부동산 물건만 검색할 수가 있는 게 아니라 동산 물건들도 검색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 내용 한번 같이 살펴보면은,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온비드 사이트 동산 카테고리에 오게 되면요, 자동차 물건들도 검색하실 수가 있고, 뭐 농기계 또는 뭐 귀금속이나 명품, 뭐 가방 이런 것들도 여기 와서 이제 검색을 한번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동산 물건도 굉장히 저렴하게 낙찰받을 수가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공매를 통해서 여러분들 뭐 자동차나 뭐 농기계나 이런 거 한번 낙찰받아 보시면은 저렴한 금액에 낙찰받을 수가 있는 그런 방법이 되실 겁니다.